중국 요령성 신빈현. 광해군 재위 시절 급변하던 중국 대륙의 정세를 보여주는 현장이 남아있는 곳이다. 후금의 첫 도읍지였던 후투알라성. 여진족의 누르하치는 이곳을 발판으로 대륙으로 뻗어나갔다. 건국 당시 후금이 세웠던 성곽과 궁궐 건물들. 지금은 옛 모습의 일부만 남아있지만 후금의 세력은 막강했다. 후금은 빠르게 성장하며 영토를 확장했다. 그동안 명나라에 바치던 조공을 중단하고 명나라의 국경까지 압박했다. 누르하치는 이곳 후투알라성에 머물며 명나라와의 전투를 지휘했다. 당시 후금의 전력을 상징하는 8개의 팔기군 깃발. 팔기군은 수렵으로 단련된 뛰어난 기마전단이었다. 12만여 명에 달하는 팔기군은 평상시에도 전투 상황에 버금가는 뛰어난 조직력과 무기를 다루는 훈련이 되어 있었다.
明朝呢，在这个努尔哈赤这个兴盛时期啊，已经处于那个明朝的这个末年。这个万历皇帝啊，他呢就是那个非常那个奢侈腐化呀，腐败。完了呢，当时呢这个宦官的这个专权专政，所以这个整个这个就是呢朝廷呢就是呢腐化堕落吧。
마침내 후금이 명나라에 정식으로 전쟁을 선포하고 전면전에 돌입한 것은 1618년. 후금의 팔기군은 단숨에 명나라의 무순성을 공격하여 함락시킨다. 상황이 다급해진 명나라는 광해군에게 지원군 파병을 요청한다.
이러한 명나라의 파병 요구에 대해 짐의 생각은 불가하다 할 수 있겠으나 엉들의 생각들은 어떠하시오?
조정은 이 문제를 놓고 첨예하게 대립했다. 광해군은 이런저런 이유로 파병을 미루었지만 대부분의 조정 대신들은 즉각 출병을 주장했다.
전하, 명나라가 있어야 조선도 있는 것을 어찌 모른다는 말씀이옵니까? 즉시 지원군을 보내 명나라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 마땅한 도리이옵니다.
전하, 임진년에 화를 당했을 때 왜적을 물리친 것이 누구이옵니까? 명나라에서 구원군을 파견하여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운 그날의 은혜를 어찌 모른다고 할 수 있사옵니까?
당시 이러한 조선의 분위기가 그대로 반영되어 있는 곳이 동관왕묘다. 중국식 사당, 중국의 장수인 관우를 모신 곳이다. 서울 한복판에 이런 동관왕묘가 세워진 까닭은 임진왜란 직후 지원군으로 왔던 명나라군을 기리기 위한 것이었다. 전쟁 후 선조와 조정 대신들은 명나라의 지원군 덕분에 나라를 되찾게 됐다고 생각했다. 이른바 재조지은이라는 것이다.
선조실록을 보면 명나라에 대한 재조지은이라는 표현이 무려 11번이나 등장한다. 당시 조선의 지배층들 사이에 명나라는 받들고 섬겨야 하는 재조지은의 대상이었다. 그러나 광해군은 다른 생각을 갖고 있었다. 대신들이 재조지은을 내세우자 현실로 맞섰다.
다시는 은혜니 배반이니 그런 말들 마시오. 임진년에 당한 전란의 후유증을 극복하는 것만으로도 벅찬 현실을 형들은 어째 모르신단 말이오.
임진왜란 와중에 세자로 책봉됐던 광해군은 전쟁의 현장에서 현실 감각을 온몸으로 체득했다. 임시정부에 해당하는 분조를 이끌며 민심을 수습하고 전쟁 현장을 누비고 다니던 과정에서 명나라군의 실체를 직접 목격한 광해군이었다.
분조 활동을 통해서 이 광해군이 왕세자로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그 의병들을 규합하기도 하고 직접 전투에도 참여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이 명나라 이 병사들의 어떤 그 조금은 그 부도덕하고 아주 그 전투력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상황들을 종합해 봤을 때 이 명나라라는 그런 국가는 이제 더 기울어져 가는 나라다. 이런 의식을 아주 많이 갖게 되었을 겁니다.